안녕하세요, 세일즈맨 박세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월 분기마감 중간 점검, 어떤 차량들이 구매하기 가장 좋을까, 그리고 최근에 정부에서 발표한 정책 개소세 할인이 칠월부터는 끝난다고 합니다. 유월이 끝나고 칠월이 되면 차량가들은 당연히 상승할 뿐더러 지금 유월 할인이 정말 높은 상황이거든요. 유월에 재고들이 소진되면 또 할인이 줄어듭니다. 개소세 인하되면서 차량가 올라가고 할인은 줄어들고, 그럼 갭 차이가 거의 두 배가 되거든요. 수입차 딜러들도 차량 구매를 이번 달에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별하게 저 세일즈맨 박세일 유튜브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수입차를 고민 중이신 분들은 이번 달에 구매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리스렌트 프로모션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벤츠 C클래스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벤츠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는 젊은 세대인 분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시는 차량인데요. 아무래도 차량 자체가 컴팩트하면서 디자인적으로 벤츠만의 감성이 정말 많이 묻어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씨이백 아방가르드 차량가 육천이백팔십만 원, 씨이백 에이엠지 라인 차량가 육천오백구십만 원인데 할인을 받으면 현대자동차의 그랜저와 같은 가격이 됩니다. 그러면 동일한 월 납입료로 C클래스를 탈 수 있다? 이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클래스를 한 번쯤은 타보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C클래스를 이번 달 적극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벤츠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 같은 경우는 벤츠가 자랑하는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세단인데요. 정말 회장 대표님부터 개인사업자 대표님, 성공한 아버지와 어머니와 같은 느낌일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는 트림이 굉장히 많은데 어떤 트림을 구매하셔도 이번 달 들어가기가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저 세일즈맨 박세일이 유독 유심히 보고 있는 차량이 있는데요. 바로 이이백 아방가르드입니다. 정말 이이백 아방가르드 차량가가 칠천오백만 원인데 할인이 천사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경쟁 차종인 제네시스 지팔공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거든요. 이번이 아니면 정말 기회가 없다. 경쟁 차종인 제네시스 지팔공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이번 이천이십오년 유월 분기 마감 E클래스 이백 아방가르드 정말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벤츠 S클래스입니다. 럭셔리 고급 세단의 대명사인 S클래스인데요. 프로모션이 전월부터 상승을 하더니 이번 달 유월 분기 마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에스 삼오공 디젤 프로모션 천오백만 원, 에스 사오공 프로모션 천구백만 원, 에스 오백은 프로모션 이천백만 원, 에스 오팔공 프로모션 이천오백만 원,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프로모션 이천육백만 원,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은 프로모션 삼천사백만 원으로 S클래스를 염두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이번 달에 구매하시기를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벤츠 지엘입니다. 경쟁 차종으로는 BMW 엑스 파이브가 있는데요. GLE 삼백 디젤 모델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 천오백만 원, GLE 사오공 프로모션 천팔백만 원, GLE 사오공 쿠페 프로모션 천팔백만 원으로 벤츠의 에스유브이를 꿈꿔 오셨던 시청자분들이라면 이번 달 구매하시는 걸 다시 한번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벤츠를 소개했다면 경쟁 브랜드인 BMW 소개 안 할 수가 없겠죠. 바로 BMW 알아보겠습니다. 삼 시리즈입니다. 삼 시리즈는 수입차를 입문하기에 가장 좋은 차량, 정말 남녀노소가 모두 사랑하는 삼 시리즈. 삼 시리즈 재고가 정말 많아서 이번 달은 BMW 딜러사가 실적을 정말 많이 채워야 하는 유월 분기 마감이기도 합니다. 프로모션이 정말 많이 높습니다. 재고가 많으면 딜러사에서는 빠르게 소진해야 하기 때문에 할인을 정말 많이 높이거든요. 이번 삼 시리즈 삼이공 아이 기본 모델부터 엠 삼사공 아이 투어링 프로 모델까지 전트림 모두 팔백오십만 원으로 유월 분기 마감에 구매하기 좋은 BMW 삼 시리즈입니다. 다음은 BMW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는 비엠더블유가 자랑하는 베스트 판매량 일 위 시리즈인데요. 오 시리즈 재고가 워낙 많아서 이번 달 구매하기 정말 좋습니다. 오이공 아이 베이스 프로모션 육백만 원, 오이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육백만 원, 오이공 아이 온라인 에디션 육백만 원, 오이공 아이 스페셜 에디션 프로모션 육백만 원, 오이삼 디 베이스 프로모션 팔백오십만 원, 오이삼 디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팔백오십만 원, 오이삼 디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팔백오십만 원으로 유월 분기 마감 구매하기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오 시리즈 사륜 모델도 구매하기 매우 좋은데요. 오삼공 아이 xDrive 프로모션 팔백오십만 원, 오삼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팔백오십만 원, 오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베이스 프로모션 천만 원, 오삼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천만 원, 오공이 고성능 모델 프로모션 천백만 원으로 오 시리즈 사륜 모델 또한 이번 달 구매하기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다음은 BMW 칠 시리즈로 넘어가겠습니다. 칠 시리즈 경쟁 차종인 벤츠의 S클래스가 있는데요. 벤츠의 S클래스 같은 경우는 법인 사업자로 구매 시 추가 할인이 없지만 BMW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법인 할인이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무려 일 점 오 퍼센트나 있고, 거기에 비엠더블유를 신차로 구매하신 이력이 있다면 재구매 이력까지 일 점 오 퍼센트 포함돼서 중복 적용으로 총 삼 퍼센트가 되는 추가되는 할인 가격으로 BMW 칠 시리즈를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개소세 할인이 반영된 칠 시리즈에 할인이 높아진 칠 시리즈, 법인 사업자 재구매 혜택까지 중복 적용이 된다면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럭셔리 세단이 BMW 칠 시리즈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칠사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리미티드 프로모션 천육백만 원, 칠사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천육백만 원, 칠사공 디젤 모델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천칠백만 원, 칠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디피 모델 프로모션 이천삼백만 원, 칠오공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이천오백만 원으로 이번 달 이천이십오 년 유월 분기마감 칠 시리즈 구매하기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다음은 아이 세븐 모델입니다. 아이 세븐 xDrive 오십 M 스포츠 패키지 리미티드 프로모션 이천오백만 원, 아이 세븐 오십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이천칠백만 원, 아이 세븐 육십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삼천만 원으로 프로모션이 매우 높아서 칠 시리즈 전기 차량 아이 세븐 같은 경우는 재고가 정말 하루가 다르게 빨리 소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아이 세븐 전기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오시면 저 세일즈맨 박세일 원하시는 색상 바로 매칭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BMW X4 차량입니다. 쿠페형 에스유브이로 경쟁 차종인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 많이 생각나실 텐데요. X4 같은 경우는 최근에 들려오는 뉴스로는 내년 풀 체인지를 앞두고 남아있는 재고를 빠르게 소진해야 되기 때문에 프로모션 가격을 상승시켜서 딜러사가 재고를 소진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X4 차량 오월부터 말씀드렸는데 프로모션 정말 높다, 유월 분기 마감되면 프로모션이 최고치로 상승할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유월 분기 마감 중순 되자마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X4 xDrive 이십 X라인 프로모션 구백만 원, X4 xDrive 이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구백만 원, X4 xDrive 이십 디젤 모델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구백만 원, X4 xDrive Pro se 프로모션 천만 원, X4 xDrive 엠 사십아이 고성능 모델 프로모션 천사백만 원으로 이번 달 엑스포를 고민 중이시라면 무조건 구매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BMW 엑스식스입니다. 쿠페형 디자인 에스유브이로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엑스식스인데요. 이번 달 구매하기 정말 좋은 엑스식스입니다. x6 xDrive 삼십 디젤 모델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모션 천사백만 원, x6 사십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프로모션 천사백만 원, x6 엠 육십 아이 고성능 모델 프로모션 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다음은 없어서 못 판다는 BMW x7 고성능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모델 바로 엑스 세븐인데요. x7 고려 중이신 분들은 정말 이번 달 구매하셔야 됩니다. 칠월 개소세 할인 끝나면 차량가가 워낙 높기 때문에 개소세 반영 금액도 정말 높아지거든요. 이럴 때 할인 높고 개소세 할인까지 적용됐을 때 구매 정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x7 전 트림 모두 프로모션 천삼백오십만 원으로 이번 달 구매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x7 디피 기본 모델 또한 프로모션 매우 높은 상황이라서 고성능 모델 엠 육십 아이 프로 모델 천칠백오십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트림도 전부 천삼백오십만 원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 세일즈맨 박세일과 함께 이천이십오 년 유월 분기 마감 벤츠 BMW 꼭 구매해야 하는 차량 함께 알아봤는데요. 저 세일즈맨 박세일은 항상 제 차를 출고한다는 마음으로 최대 프로모션, 엄청난 혜택, 빠른 출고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시면 저 세일즈맨 박세일은 직접 친절한 상담을 통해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유월 분기 마감 벤츠 BMW 구매하기 좋은 차량 함께 알아봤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